누워서 자면 거기가 집이지 뭐. 왜 이래, 서울 사람이? 찜질방에 살다가 컴퓨터 하려면 줄 서야 돼서 일로 옮겼어. 거지에도 현실 비현실이 있냐? 내 거 봤니? 무슨 뜻이야? 어제도 잤어. 오늘 번 돈 나 얼마 나눠주는지 보고 생각해볼게. 아, 삼백오십 다 들었다고? 오빠, 한 오십만 원밖에 안 들었죠? 아, 어차피 네 돈 주고 산 것도 아닐 거 아니야. 아이, 왜 또 오버하고 이래. 뭐야? 너 아직도 이런 거 뛰니? 아, 오빠, 야, 아직도 룸 뛰어요? 왜? 아, 관뒀으면 딱 끊어야지. 서로 연락은 왜 하냐? 뭐가 그렇게 정이 넘친다고. 비즈니스야, 비즈니스. 애틋하다, 애틋해.